안녕하세요. 매직톡톡 김영조입니다. 오늘의 스낵 영상에서는 우리가 사진과 관련된 앱을 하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제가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 앱은 Voila 라고 하는 앱인데, Voila 앱은 기능이 좀 여러 가지 재밌는 것이 있어서 간단하게 오늘은 소개를 해 드리고자 합니다. 자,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물론 이제 Voila라고 한번 쳐보세요. VO 영어로, 네, 영어로 VOILA인가? 네, Voila, 여기 지금 Voila라고 있네요. 요 Voila를 한번 눌러보시면, 예, 요 Voila 사진 편집기입니다. 요걸 설치를 하시면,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서 그런데, 자, 요거를 눌러보시면 Voila 요 앱을 열어봅니다. 열어보시면 이와 같이 앱이 뜨는데, 여러 가지 기능이 있다는 것은 초상화죠. My Sketch, 이런 식으로 사진을 초상화로 변경시켜 주는 것이고, 또 요거는 뭔가요? 저도 다 해보진 않았습니다만은, 예, 하여튼 요 기능. 그 다음에 요걸 뭐라 그래? 내 만화 그림? 아니, 여기서는 지금 뭐 3D라고 바뀌었다라는데, 요런 형태로도 바꿀 수가 있고, 또 요런 형태로도, 예, 사진을 좀 변경시켜주는 기능들입니다. 요거, 요런 식으로. 요거 지금 카툰이라네. 카툰? 3D 카툰. 예. 하여튼, 요렇게 다양하게 사진을 변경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쭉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여기서 하나를 선택을 하면 되는데, 자, 제가 우선 메뉴에서 초상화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이걸 눌렀더니, 자, 어떤 것을 초상화로 할 것이냐. 예. 자, 요걸로 한번 샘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사진이 아니고 이모티콘을 초상화하는 거네요. 자, 요것은 주의할 필요가 있는 것이, 이제 이렇게 지금 나오는 건 광고입니다. 광고. 조금 기다리시면 X표가 나옵니다. 그래서 요 광고에 X표를 지우고, 또 이게 뭐 설치하라고 나옵니다. 이거 설치하시면 안 됩니다. 뒤로 백. 네. 어디 갔지? 네. 다시. 네. 다시 요 광고입니다. 그래서 조금 기다리시면 XX표가 나옵니다. 그럴 때, 아이고, 죄송합니다.
자, 아까 제가 선택한 그 이모티콘이 초상화로 바뀌었는데 제가 이것이 갤러리로 업로드 하면은 갤러리로 저장이 됩니다. 업로드 또는 여기서 바로 세이브 하면 내 갤러리로 저장되는 거고, 뭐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나 메일로 이것을 보낼 거냐 그 얘기입니다. 자, 세이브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세이브가 됐다고 나오는데 갤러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이고, 네, 갤러리로 가면 조금 전에 요 세이브 됐던 내용이 나오죠. Voila 앱으로 그 변경된 건데 요거 보시지 마시고 제가 한번 해놓은 게 있는데 요것은 이제 제 얼굴입니다. 제 얼굴을 Voila의 아까 그 앱으로 이렇게 활용한 겁니다. 이렇게 해서 하나를 저장을 시켜 놓은 겁니다. 자, 다시 Voila 앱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Voila 사진에 가서 제가 Voila 앱을 실행을 하면 조금 전에 그 내용이 나왔죠. 요거 빠져나갔으면 editing, exit, editing 하면 빠져나오면, 예, 그래서 요 지금 초상화죠 해봤죠. 그러면 요번에는 요걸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요걸 눌러 보시면 다시 갤러리에 가서 찾는데, 자, 요걸 이 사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애들 사진인데 이렇게 해서 요거는 네 개가 아니라 뭐 한 사람 것만 지금 하려면 그 한 사람을 선택을 하도록 되어 있네요. 또 이 광고가 나오는 거죠. X. 네, 무료 버전이기 때문에 이런 광고 절차가 있습니다. 조금 기다리시면 지금 스마트폰이 생각보다 지금 엄청 많이 느려졌네요. 지금 뭐 메모 제가 아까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고 나오고 하는 거 보니까 많이 지금 느려졌습니다. 자, 네, 다시 사진에 들어가서 Voila 실행을 했는데 아까 그 실행한 것이 그 한 네 가지 형, 원래 얼굴 이렇게 여러 가지 세 가지 정도가 나왔네요. 자, 이것을 뭐 밑에서 편집을 해도 되고 이런 형태로, 예, 그래서 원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편집을 해가지고 업로드 하면은 갤러리에 저장을 하거나 페이스북이나 이렇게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. More를 누르면 또 다른 방식으로 이걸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오죠. 네, 이렇게 해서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밴드에다 보내겠다, 카톡에다 보내겠다, 뭐 가능하겠죠. 자, 이와 같이 Voila 앱은 그 사진을 3D 또는 웹툰 형태로 만화가 나오는 형태로 할 수도 있고 초상화도 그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초상화를 그려놓은 건데 여러분들도 자기 사진이나 가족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볼 때 이 Voila 앱을 이용하시면 아주 편리하게 변경시킬 수가 있, 재미있는 하나의 뭐 그거죠. 재미있게 할 수가 있는데 프로 버전은 돈 내고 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누르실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이것은 뭐 어려운 게 아니라 각자가 한번 테스트를 해 보셔서 자기 사진이나 그걸 가지고 이렇게 스케치 모드로도 바꿔보고 웹툰 모드로도 바꿔서 자기의 어떤 그 이모티콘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겠죠. 네, 그렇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Voila 앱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이 Voila 앱이 있다는 것만 알려드린 거고 그 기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직접 써보시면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매직톡톡 김영조였습니다.